예, 오늘은 그 유명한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묵상을 하도록 하죠. 편의상 세 개의 장면으로 나누었고요. 아버지를 떠나서 이제 고생을 하는 둘째 아들, 그리고 아버지에게 돌아가야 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는 데까지가 첫 번째 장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에 돌아가서 아버지가 기쁘게 맞이하는 장면을 두 번째 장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장면은 이러한 상황을 파악한 맏아들이 불평을 하고 또 그 불평에 도닥거리고 응대하는 아버지 장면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장면은 누가복음 15장에서 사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굉장히 예수를 나름대로는 갈급해서 따랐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마리아까지 쫓아오고 그랬죠. 이 사람들이 이제 세리와 죄인을 가까이 하는 예수를 보자, 15장 처음에 나오는 얘기죠. 굉장히 불편해하고 이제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의식하고 이제 15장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탕자의 비유와 이 비슷한 비유가 바로 전에 양 100마리 중 하나를 잃었다 찾은 목자 이야기를 했고, 또 10드라크마 중 하나를 잃어버렸다 찾은 여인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 탕자 얘기가 붙여져 있는 것이죠. 이제 당시의 율법에 따르면 아버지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분깃을 내게 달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불경한 얘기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째 아들 요구대로 분깃을 내어주는 아버지의 이야기가 사실 뒤에 깔려 있는 거죠. 이 부분은 그 아버지가 굉장히 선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는 해석도 가능하지만, 또 선악과 존재 이유와 유사하게 일단 타락을 하도록 방치를 하고 그 다음에 돌아온 탕자, 둘째 아들을 받아주면서 하나님의 그 영광, 은혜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선악과 존재 이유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 사람들의 머리로 온전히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 같지만 아무튼 둘째 아들의 요구대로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의 몫인 분깃을 내어줍니다. 그런데 그 돈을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이제 다 써버리고 결국은 유대인들이 부정한 동물이라고 치부하는 이제 돼지 치는 사람이 하고 되고 먹을 것도 없어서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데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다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선악과를 먹은 아담의 후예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결국 이 탕자의 이야기를 들으면 결국 이게 우리 얘기고 내 이야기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당시 율법에 따르면은 돌로 쳐맞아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짓을 하고 떠난 둘째 아들, 그리고 부정한 동물인 돼지를 치면서 이제 완전히 나락으로 바닥으로 떨어진 다음에야 비로소 아버지께 돌아갈 생각을 하지만 아직 아버지 은혜나 아버지 사랑에 대해서는 온전히 이해를 하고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고생을 안 하고도 아버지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완전히 털리고 비워질 때 비로소 아버지가 보이게 되는 그런 어떤 그 파라독스가 여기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보면 마치 회개를 해서 아버지가 받아주는 것처럼 그렇게 해석을 하는 분도 있지만 사실 이 탕자 비유에서 주인공은 아버지죠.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 즉 우리가 회개를 한 것도 아니에요. 둘째 아들을 이렇게 보면 자기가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아버지 생각이 난 거고, 또 아버지한테 면목이 없으니까 이게 일종의 자구책이죠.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니 품꾼 중 하나로 인정을 해달라는 식의, 어떻게 보면은 아직까지도 여전히 아버지를 오해하고 자기의 자구책을 강구하는 그런 둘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하는 것도 결국 로마서에서 나오는 얘기지만 아버지의 성령의 만지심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회개를 하는 거죠. 결국은 아버지가 다 하는 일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아버지께 세상적으로는 저주를 받았지만 그게 영적인 축복이 되어서 아버지를 바라보게 되고 결국 돌아가는데, 이때 아버지는 먼 거리에서 뛰어나옵니다. 그래서 죽어 마땅한 아들을 덥석 안고 어떤 의미에서는 수모를 대신 다하는 아버지. 그리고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라는 말이 끝나자마자 그 말에 대해선 답변도 안 하세요. 그 자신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고 송아지를 잡고, 그리고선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아버지 관점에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이에요. 아들은 이미 죽었다가 그리고 돌아온 것을 다시 살아났다고 인정을 하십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여야 하는 아들인데 화려한 옷과 신발 반지를 이미 끼워 버리세요. 용서받지 못할 아들인데 먼저 용서를 하시죠.
그게 아버님의 공의는 아닐 텐데 아버님은 스스로 그 율법을 허무시고 아들은 율법에서 자유롭게 만들어버렸다. 이 얘기는 아마도 둘째 아들의 죄값을 아버지가 이미 대신 지불했다는 뜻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 말하자면 십자가의 복음이 숨어 있다는 얘기죠. 이런 맥락에서 탕자의 비유는 우리의 자발적이고 기특한 회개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가 그분을 바라볼 때, 놋뱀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분이 은혜로 덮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아버지의 이야기다. 아버지는 항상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으나 우리는 완전히 털려서 나락에 떨어질 때까지 미처 그분을 의식하지도 못했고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쳐다보자 그분의 은혜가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세마포 옷으로 덮고 우리를 은혜로 덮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이는 아버지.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마지막 장면에 맏아들이 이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리고 노해서 아버지한테 따지죠. 이 큰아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고 그들을 의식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들은 죄인과 세리를 기쁘게 맞아들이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그 돌아온 탕자를 기쁘게 맞아들이는 아버지의 기쁨을 큰아들이 자신의 기쁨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처럼요. 그렇다면 큰아들은 왜 아버지를 떠나지 않고 그 옆에 있었을까? 이 아버지랑 같은 마음이 아니었다면 무엇인가 보상을 바라고 아버지 옆에서 있었던 것은 아닐까? 분명하고 중요한 것은 큰아들 역시 아버지 옆에 있었지만 아버지와 하나 되지 못하고 아버지의 사랑 속에 있지 못했다는 것.
따라서 외관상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것은 자발적 순종이 아니었고 결국은 자기 의나 자기 중심적인 사랑을 했던 것은 아닐까. 둘째나 큰아들은 마음의 중심에 아버지가 없었다는 점에서 서로 비슷하다. Physically 같이 있건 큰아들처럼 아니면 떨어져 있건 둘은 하나님인 아버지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점에서 똑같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선한 일을 조금 해놓고 자기 의에 빠지거나 유세를 떨지요, 우리는. 그렇지만 그렇다면 차라리 안 하는 것만 못할 수도 있고, 진정한 큰아들은, 여기서도 큰아들이 큰아들 역할을 못하잖아요. 아담 이후 예수 이전까지 모든 큰아들은 이런 점에서 진짜 큰아들이 아니고 예수만이 유일하게 큰아들이었다. 우리 안에는, 내 안에는 이 탕자와 같은 둘째 아들도 있고 또 보잘것없는 정의의 잣대를 들이대면서 시시비비를 가리고자 하는 큰아들도 공존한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에 좋은 것에 둘째 아들처럼 마음이 뺏기기도 하고 또 돌이켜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좋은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스스로 주변 이웃은 판단하고 정죄하는 우리 그리고 나를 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한마음 되어서 생각하고 하나님 마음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게 섬기는 것 이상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충분히 은혜 속에 있지 못하고 섬기면은 큰아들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순서가 하나님 은혜 속에서 그 은혜를 충분히 누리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 마음과 한 마음이 되어서 그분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드러나고 그때 섬기는 것이 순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